자, 사 학년 일 학기 어, 교과사고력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기본 교재는 어, 교과 속진과 그 다음에 교과 사고력 교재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제 교과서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그 내용이나 아니면 그 순서가 정해져 있고, 속지는 교과서 내용을 연습하는 형태로 어, 진행이 되고요. 여기 안에는 어, 그 교과서에 나오는 수학 개념, 그 다음에 기본, 기본 응용 문제에 대한 어, 문제와 어, 풀이 강의가 어, 여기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사고력은 어, 교과서 내용을 약간 벗어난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이제 그 순서만 교과서 순서로 되어 있고, 어, 교과서에다가 플러스 어, 수학 사적인 이야기, 수학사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만한 이야기들, 그 다음에 실생활 속의 이야기, 어, 실생활 속의 이야기, 그 다음에 어, 사고력, 창의 사고력 문제, 어, 영재교육원이나 어, 그 뭐죠? 경시를 준비하는 어, 사고력 문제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과 사고력 파트는 일단 교과서, 기본 교과서를 숙지한 이후에 음, 여러분들이 좀 더 이제 난이도 있는 문제와 그다음에 수학 개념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다른 이제 활, 활용적인, 응용적인 부분들에 대한 학습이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면접이나 뭐 논술 뭐 이런 부분을 대비하기 위한 어, 수학에 대한 배경 지식들을 쌓고, 그 다음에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들을 연습하는 이런 형태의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내용보다는 어, 문제가 난이도가 좀 있기 때문에 문제 푸는 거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배경 지식들을 읽으면서 아, 수학에 관한 배경 지식들을 쌓아 나가는데 좀 더 초점을 맞추면 여러분들이 어, 좀 더 좋은 학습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속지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다 풀고 난 다음에 거기, 거기 나와 있는 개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문제를 다 풀고 난 다음에 강의를 듣는 게 좋고, 이제 사고력 파트도 물론 이제 이제 문제를 이제 풀려고 애쓰고 하지만 일단 기본적인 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착실하게 읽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경시 사고력 문제들은 어, 풀 수 있는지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난 다음에 강의를 듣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듣고 난 다음에 사고력 파트는 복습이 되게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복습을 해서 내 것으로 다시 만드는 작업들을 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고, 속지는 진도를 좀 빨리빨리 나가서 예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예습을 미리 해서 어, 어떤 내용들을 가지고 그것들이 이런 개념이나 이런 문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어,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죠. 자, 내용을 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큰 수에 관한 겁니다. 큰 수는 이제 어, 학생들이 이제 만 단위, 어, 뭐 십만 단위, 백만 단위, 그다음에 억 단위, 뭐 천만 단위, 억 단위, 그다음에 뭐, 뭐 십억, 백억, 천억, 뭐 조, 경, 해, 뭐 이런 식으로 큰 수에 대한 어, 큰 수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먼저 이제 기수, 기수법, 수의 수를 어떻게 표현했느냐 하는 거죠. 가장 원시적인 기수법은 어, 수가 커-, 커짐에 따라서 이제 수를 쓰는 방식, 이 기수법이 수를, 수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이게 이제 단항기수법으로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한 개가, 한 개는 짝대기 한 개, 두 개면 두 개, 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하나를 가지고 계속 표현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읽다 보니까 제일 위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뭐, 뭐가 이렇게 많으니까 개수 세기가 너무 불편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개수를 좀 편하게 세려고 처음에는 어떻게 했죠? 이렇게 띄워 가지고 표기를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띄, 띄어쓰기도 다섯 개씩, 그러니까 개수 단위를 이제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처음에 열 개 단위, 뭐 다섯 개 단위, 뭐 이런 식으로 띄어쓰기를 하다 보니까 한눈에 딱 볼 수 있는 게, 아, 이게 다섯 개도 좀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 개를 해놓고 이제 기울여서 이렇게 이제 다섯 개를 표시를 하는 거죠. 예, 요렇게 하다가 이제 요즘에도 뭐 반장 투표나 뭐 이런 데 사용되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런 식의 표현 방법. 그 다음에 바를정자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다섯 개를 한 묶음으로 하는 어떤, 어, 기본 단위 체계로 바뀌어 가게 되더라는 거죠. 자, 이 개수나 수들을 이렇게 쭉 놓고 보니까, 어, 학자들에 의하면 이제 일렬로 나열된 단위 기호가 네 개를 넘으면 쉽게 개수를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단항기수법에서는 한 줄에 존재하는 단위의 기호가 최대 네 개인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뭐죠? 어, 로마 숫자 같은 것을 보면 일, 이, 삼 하고 난 다음에 사는 어떻게 하죠? 오에서 한 개를 빼는 방식으로, 그 다음에 오는 이렇게 하고 육은 이렇게, 그 다음에 칠은 이렇게, 어, 팔, 팔까지는 세 개까지는 이렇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구는 어떻게? 십에서 한 개를 빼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역사적으로 수많은 기수법이 존재했지만, 어, 어떤 수들을 한 줄에 쭉 나열하는 게, 쭉 나열했다가 어, 너무 못 알아보니까 좀 줄였다가, 뭐 이렇게 줄이는데, 어, 몇 개 단위로 줄일 것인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발전해 나왔다는 거죠.
자, 이렇게 사람의 뇌가 세 개 또는 네 개 정도밖에 사람의, 어, 뇌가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것이 숫자의 개수가 세 개 또는 네 개까지만 가능하다는 것은 아직까지도 실생활 속에 굉장히 많은 곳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생활 속에 발견할 수 있는 삼 또는 사의 법칙의 예를 세 가지 이상 찾아 설명해 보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뭐 예를 들자면, 어, 핸드폰 번호가 대표적이죠. 공일공, 어, 땡땡땡땡, 어, 땡땡땡땡 세 자리, 네 자리 수들로, 숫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가장 많이 외워야 되는 어떤 번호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자리, 네 자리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아, 핸드폰 번호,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아파트 동호수가 있겠죠. 어떻게 보통 뭐 몇백 몇 동, 백이 동, 뭐 이천삼백십사 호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세 자리, 네 자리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어, 아파트 동호수. 그러니까 실생활 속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할 수 있는, 어, 핸드폰이나 아파트 동호수, 그 다음에 뭐 비밀번호도 보통 우리가 네 자리 비밀번호를 많이 사용하죠. 아니면 네 자리 아니면 여덟 자리, 네 자리씩 끊어서. 그래서 비밀번호라든가 아니면 그 뭐죠? 어, 여러분 그 어른들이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핸드폰, 뭐 집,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어, 카드죠, 카드. 카드 번호를 보면 이렇게 네 자리씩 몇 개가 있습니까? 네 자리씩 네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열여섯 개의 번호가, 어, 카드 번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카드 번호도, 어, 카드 번호도 네 자리, 세 자리를 끊어내는 대표적인 방법이죠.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있죠? 어, 자동차 번호. 자동차 번호판도, 어, 어, 무슨 뭐, 뭐, 호에 아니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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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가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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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어, 세 자리, 네 자리가 끊어져서, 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생활 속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꼭 외워야 되는 어떤 번호들은 거의 대부분이, 어, 세 자리, 네 자리로 끊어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결국은 돈입니다. 돈. 돈, 돈의, 돈의 액수를 셀 때 어떻게 하죠? 뭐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영, 영, 이, 삼, 사, 오, 사, 영, 영, 어, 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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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면 어떻게 하죠? 어, 네 자리씩 끊죠. 우리는, 우리가 읽을 때는, 한글로 읽을 때는. 어, 그래서 여기를 만이라고 읽고요. 여기를 억이라고 읽고요. 여기를 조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어, 세 개, 어, 네 자리씩 끊어서 백이십삼 조, 이십사억, 오천사백만, 칠천 이렇게 읽는 거죠. 그래서 큰 수를 읽을 때, 아, 큰 수를 읽을 때 어, 우리는 어, 이렇게 세 자리, 네 자리를 끊어 읽는 방식을 아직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기 그 영미권, 어, 영어에서는 이거를 우리는 우리는 네 자리씩 끊어서 이렇게 읽죠. 근데 어, 미국이나 영국이나 뭐 영어를 쓰는 국가에서는 세 자리씩 끊어 읽죠. 예를 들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일, 이 뭐 이렇게 하면 한다면 여기를 thousand 이렇게 읽죠. 여기는 밀리언, 여기는 billion 뭐 이런 식으로 세 자리마다 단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뭐 백이십사, 백이십삼, 그러니까 백이십삼 밀리언, 그다음에 사백오십육 billion, 아, 아니지, 이 여기가 billion이죠. 여기가 밀리언이고, 그 다음에 어, 이백팔십구 뭐 thousand, 그 다음에 십이 뭐 이런 식으로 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아직까지도 이제 큰 수를 셀 때 우리나라와 같은 어, 좀 머리가 좋은 나라들은 네 개씩 끊어 읽고요. 그 다음에 어, 미국이나 뭐 저 영국과 같이 좀 머리가 나쁜 애들은 이제 세 개씩 끊어 읽는다. 이렇게 좀 편안하게 어, 어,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위, 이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자, 그 다음에 어, 바빌로니아 문명의 육십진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의 체계를 보면 맨 처음에 단항기수법이 아까 처음에 나왔던 단항기수법이 나와서 그것을 어, 다섯 개씩 묶는데 어, 네 개 하고 줄을 끊는 방식으로 다섯 개씩 묶어가지고, 왜냐하면 손가락이 다섯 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세기가 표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개를 한 묶음으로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 기본적인 방법이 됐다는 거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나타난 게 어, 바빌로니아 문명의 육십진법, 그 다음에 뭐 고대 이집트의 그 상형 문자를 기반으로 하는 숫자, 이런 것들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여기도 어, 못입니다. 못. 이거 이거는 못인데 못이 몇 개가 되면 육십 개가 되면 자리를 바꾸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못이 못이 만약에 이렇게 두 개 있다. 그럼 육십, 이게 이가 될 수도 있지만 요거를 좀 띄워 가지고 표현을 하면 예를 들어서 그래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요렇게 표시를 하면 이게 육십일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아, 그러면 어떻게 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제 나오게 된 게 지금, 아, 지금 그 이야기가 선생님 했던 이야기가 이하고 육십일의 차이를 잘 느끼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은 고민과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획기적으로 이제 고민을 해결한 게 인도 아라비아 숫자죠. 뭐가 들어왔습니까? 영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리를 표현해주는, 그래서 요렇게 써놓으면 어, 무조건 육십일이 되는 거죠. 요것도 육십일이 되고, 왜냐하면 위치에 따라서 자리값을 결정하게 되는 형태 기수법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영이라는 걸 만들어내는 데까지도 수천 년, 수만 년이 걸렸어요. 수, 우리 그 인류 역사상 수를 쓰기 시작하면서부터 어, 영이라는 게 만들어질 때까지. 그래서 영이라는 수, 숫자는 굉장히 많은 의미를 가지고 어, 그 이 영의 역할을 이제 할 수 있는 기호가 그 바빌로니아 수체계에는 어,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오래 사용되지 못하고 없어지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바빌로니아 수를 가지고 한번 이제 수체계를 한번 그 개수를 한번 해보면 여기에서는 어, 더 이, 이 알라, 알, 엘람 수메르, 엘람 수메르 문명이고요. 예, 바빌로니아에 있는 문명 중에서 어, 여기에서는 뭐를 사용했냐면 이렇게 작은 원추, 큰 원추, 그 다음에 구멍, 작은 공, 큰 공 해가지고 작은 공, 작은 원추는 일을 나타내고 큰 원추는 육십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작은 공은 십을 나타내고 큰 공은 어, 삼천육백을 나타내는, 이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죠? 자, 잠시만요. 그 다음에 큰 원추가 육십인데 구멍이 뚫리면 어떻게 되냐면 육백을 나타내는 거예요. 아, 그러면 구멍을 뚫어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열 배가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큰 공도 삼천육백을 나타내는데 큰 공에다 구멍을 뚫어 놓으면 삼만 육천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역시 열 배가, 아, 구멍을 뚫는다는 것은 열 배가 된다는 의미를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자리가 이제 십을 나타내는 이제 표현도 필요했지만, 여기 바빌로니아 그 문명에서는 육십진법을 나중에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육십진법을 기반으로 한 이제 수 체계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육십이 세 개, 세 개 있죠. 식을 뭐 육십 더하기 육십 더하기 육십 이런 식으로 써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는 십이 여섯 개 있으니까 되게 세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이걸 그냥 육십 이렇게 써도 되고요. 여기는 뭐 백팔십 이렇게 써도 됩니다. 육십 곱하기 삼 이렇게 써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요거는 일이 세 개 있죠. 그래서 삼 이렇게 해서 이백사십삼 이렇게 구하는 방식이 있을 겁니다. 식을 표현할 때는 어, 요거를 요거를 뭐 우리의 지금 우리의 식으로 나타내고 있는 거니까 육십 곱하기 삼 플러스 십 곱하기 육 플러스 일 곱하기 삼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는 게 사실은 가장 정확한 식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답은 어, 이백사십삼이 되겠죠. <clears throat> 다음에 어, 요거를 어, 요거는 어떻게 된 거죠? 어, 아까랑 조금 다르네요. 그죠? 어, 십이 네 개 있네요. 십 곱하기 사 플러스 육십이 두 개 있네요. 육십 어, 곱하기 이 플러스 여기는 일이 두 개 있죠. 그래서 일 곱하기 이 플러스 육십 플러스 십 곱하기 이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 계산하면 역시나 이백사십삼이 나옵니다. 어, 이게 뭐, 뭐죠? 그러니까 앞에 거랑 위치만 달라졌지 개수는 다 똑같다는 거예요. 육십짜리가 세 개, 십짜리가 총 여섯 개, 그 다음에 일짜리가 하나, 둘, 셋, 세 개. 그래서 답은 이백사십삼인데 어떻게, 어떻게 됐습니까? 수는 똑같은 수를 나타내는데 위치하고는 별 상관이 없다는 거죠. 모양이 수를 결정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요런 수체계를 사용을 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엘람 수메르 문명에서 이제 구멍을 뚫는 것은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는 의미라고요? 어, 어, 어떤 수를 어, 열 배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일 번 문제에서 두 가지 경우를 비교해 알 수 있는 사실. 아까 얘기했죠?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숫자의 위치가 바뀌어도, 어, 그 숫자의 어, 개수만 같으면, 어, 뭐라고요? 어, 수의 크기가 같다고 얘기를 했죠. 수의 어, 크기가 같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다음 문제를 살펴볼까요? 마야인. 자, 인류 역사상 영이라는 게 가장 먼저 등장한 곳이 어, 마야 문명입니다. 인도 아라비아 문명에서는 조금 뒤에 등장을 했어요. 물론 이제 이게 마야인들은 저기 아메리카, 남아메리카에서 존재하던 문명이고, 그 다음에 인도는 이제 여기 동양, 어, 저기 중국 밑에 있는 나라죠. 그래서, 어, 그 뭐죠? 인, 그 따로따로 이제 됐지만, 이제 마야인에게도 영이라는 것을 표현할 필요성을 느꼈고, 그것을 표현하기 위한 어떤, 어, 기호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은 조기 껍데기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어찌됐건 이런 영이라는, 영을 나타내는 수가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획기적인, 어, 수체, 그 수체계 역사에서, 기수법의 역사에서 굉장히 획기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십진법을 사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십 개가 되면 하나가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 아이들은 이십을 어떻게 사용했겠어요? 점을 찍고 그 다음에 영을 표현하면 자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어, 얘는 이십을 나타내는 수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되죠? 어, 그래서 지금 뭐 점을 하나 찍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오를 하나 했다. 그러면 여기 얘는, 어, 이십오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되죠? 그래서 이게 자리가 있었다는 거죠. 영이 있다는 것은 자리를 나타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 이 아이들은, 근데 이게 이제 사라진 이유가 뭐냐면, 어, 이 뭐죠? 이게 체계적으로 이십 개가 이십이, 이십, 스무 번 모이면 사백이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이십이 스무 개 모였는데 세 번째 자리가 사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삼백육십을 의미를 했다는 거죠. 이 어떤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이렇게 했대. 뭐 죽을 사자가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저 어떤 그 마야인들이 생각하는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체계적으로 수가 커지지 못하는, 어, 이 수의 한계 때문에 이 수 체계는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고대 이집트의 그 십진법입니다. 이게 뭘, 얘네들은 상형 문자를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그 중국 그 한자가 상형 문자라고 그러죠. 이제 실제 어떤 모양을 수로, 어, 표현해낸 어떤 그런 형태의 수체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개는 뭐 막대기 한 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고요. 요거는 십을 나타내는 녀석은 말발굽이라고도 뭐 하기도 하고 뭐 몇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근데 뭐 열, 한, 그 막대기가 한 열 개쯤 모, 모이면 말발굽 같은 걸로 이렇게 딱 끼워 놓을 수 있어서 뭐 그랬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백 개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주로 이렇게 표현하는데, 요거는 밧줄이라고 합니다. 밧줄. 그러니까 백 개가 있으면 그 뭡니까? 이런 저기 뭐죠? 이 줄이 필요한 거죠. 백 개를 묶을 만한. 그래서 어 이렇게 표현했고, 천은 이게 지금 요런 형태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 요렇게 형태나 요런 형태로 표현을 하는데, 자세히 보면 뭐 무슨 꽃잎이 있죠. 연꽃처럼 생겼죠. 그래서 그 이 고대 이집트에 나일강이 있는데, 나일강에 개구리들도 엄청 많고 그, 그 연꽃들이 엄청 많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 연꽃이 엄청 많았기 때문에 한 천 개 정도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만을 표현할 때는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게 이제 손가락, 손가락을 나타내는, 와, 저, 저기 봐라, 엄청 많다, 이렇게 <laughs> 표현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십만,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거기에 개구리가 너무너무 많았답니다. 그래서 개구리를 표현하는, 개구리 새끼 올챙이, 어, 올챙이들은 개구리보다 더 많-, 많아요. 그러니까 그 뭐지, 저기 시골에 뭐 가면 이 개구리 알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걸 보면, 개구리 알들이 부화하면 올챙이들이 수-, 진짜 수천 수만 마리들이 막 뭉쳐 다니는데, 이 나일강에는 그 개구리들이 그렇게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만을 나타내는 게 개구리 형상을 한, 어, 요런 모양, 어, 요런 모양, 이런 것들이, 어, 그 십만을 나타내는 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백만을 나타내는 수는, 백만이라는 수 자체가 그 고대 이집트에서는 거의 사용하기 힘든 숫자였죠. 그래서 이게 너무, 어, 커-, 커서 신에게 거의 경배를 하는, 어, 이런 너무 놀라서 신에게 경배하는 사람의 모습을 백만이라는 숫자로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 이상의 숫자는, 어, 사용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도 지금 약속되어 있는 숫자는, 어, 이름이 붙여져 있는 영이 몇 개? 어, 육십팔 개 붙어 있는, 어, 요런, 요 숫자를, 육십팔 개 붙어 있는 숫자를 일무량대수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아, 우리나라에서 약속돼, 부를 약속이 있는 숫자는, 그러니까 육십팔 개, 육십구, 칠십, 칠십일 개까지, 천무량대수까지 약속이 되어 있는 거죠. 그 이상의 단위는 만무량대수라는 건 없죠. 아, 그러면 새로운 단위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이상은 약속이 되어 있는 단위가 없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고대 이집트들이, 어, 그 뭐죠? 망치와 정을 사용하여 석재 건축, 석재 건조물이나 그 다음에, 어, 모양, 석재, 석조, 석조 건조물에다가 이게 돌로 되어 있는 이 그 건축물에다가 이렇게 이제 모양들을 이렇게 막 새겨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면 갈대에다가 요, 요렇게 이제 갈대 잎에다가 이렇게 뭐 물감을 묻혀가지고 이렇게 찍었는데, 요런 것들을 파피루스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는 이제 수의 어떤 모양이나 이게 수 크기를 어떻게 나타내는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수를 이제 식을 이용해서 수로 표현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음, 얘는 아까 백만이라고 그랬죠. 백만.
플러스 이거는 연꽃잎은 아까 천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천이 두 개, 천 곱하기 이. 아까 올챙이는 십만이라고 했죠. 그래서 십만 곱하기 이. 그 다음에 이거는 새끼줄은 아까 뭐라고 했죠? 어, 백 개쯤 되면, 막대기가 백 개쯤 되면 새끼줄이 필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새끼줄을 묶습니다. 백 어, 곱하기 삼. 그 다음에 여기는 십이 두 개 있죠. 십 곱하기 이 플러스 얘는 하나, 둘, 셋, 넷. 일 곱하기 사. 이렇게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고, 요거를 다 더하면, 어, 백이십만 삼천, 아, 이천, 여기 천이 두 개네요. 이천, 그 다음에 삼백, 그 다음에 이십사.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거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백을 나타내는 거니까 백, 아, 아, 천이죠. 연꽃은 천. 그 다음에 요게 백이죠. 백. 그 다음에 얘는 백만. 그 다음에 얘는 십만을 나타내는 거니까 십만 곱하기 이 하든지 뭐 이십만 하든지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 이백만이죠. 아, 이백이죠. 이백. 백, 백, 백이 두 개입니다. 그럼 그냥 이백이라 쓸게요. 공간이 부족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더하기 여기는 사, 여기는 뭡니까? 천이죠, 이거. 자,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답이 얼마입니까? 백이십만 이천삼백이십사. 어, 위에 거랑 똑같네요. 오, 이거 아까 뭡니까? 바빌로니아 수와 같은 원리인 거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어떤 모양 자체가 수를 나타냈기 때문에 이, 그 뭐지? 위치가 막 이렇게 뒤섞여 놨더라도 수의 크기를 나타내는 거에는 변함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고대 이집트 수체계와 현대 사용하고 있는 인도 아라비아 수체계의 다른 점을 설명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다른 점은 일단은 위치에 따른, 어, 그러니까 뭐, 그 뭐라고 할까요? 이거 저기 뭐죠? 이 두 개로 나눠서 해줘야 되겠네요. 왜냐하면 고대 이집트, 그 다음에 어, 현재 사용하는 인도 아라비아. 고대 이집트 수는 어떻게? 첫 번째로 어, 위치와 상관없이 어, 모, 어, 모양이 모양이 수의 크기를 결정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인도 아라비아 수체계는 어때요? 어, 위치가 첫 번, 이것도 일 번이라 해야 되겠노? 위치가 수의 크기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수가 어, 여기 큰 수를 만들려면 큰 수를 만들려면 어, 새로운 모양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 이 아이들은 위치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어, 열 개의 숫자로, 숫자로 무한히 많은 거의 모든 수를, 모든 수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자연수만 해도 무한히 많지만 뭐 분수라든가 소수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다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이 열 개의 숫자를 가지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고대 이집트 수는 뭐가 없습니까? 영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위치적 지수법을 사용할 수 없는 거죠. 세 번째, 인도 아랍의 숫자는 영이 있습니다. 영은 굉장히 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뭐 요 정도 차이를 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문제를 풀, 요 위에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잘 문제를 풀어왔을 거라고 믿고, 어, 근데 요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 부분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기 때문에 선생님이 어, 이렇게 잘 어, 열심히 써주는 겁니다. 여러분도 열심히 쓰면서 어떻게 이제 요런 설명들을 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생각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앞으로 있는 이제 서술형, 논술형, 면접 이런 거에서 대비해 나갈 수 있는 힘들이 생깁니다. 자, <coughs> 잠깐 쉬었다가 두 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